김제동은 노무현 대통령의 노제에서 사회를 맡아 유서의 내용에 대답하며 추모 발언을 전하는데요.
몇 줄의 짧은 글을 남기고 가셨습니다. 그래서 그 글을 전하고자 합니다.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늘은 좀 슬퍼해야겠습니다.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심장이 뛸 때마다 그분 잊지 않겠습니다. 미안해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오늘 좀 미안해하겠습니다. 누구도 원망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늘 그분을 지켜드리지 못해서 우리 스스로를 원망하겠습니다. 운명이다 라고 하셨는데 받아들이지 못하겠습니다. 다만 앞으로 그분이 남기신 큰 짐들 우리가 운명으로 안고 반드시 이루어 나가겠습니다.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라고 하셨는데 오늘 우리 가슴 속에 영원토록 잊혀지지 않을 큰 비석 하나 잊지 않고 세우겠습니다. 화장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가슴 속에 한 줌의 재가 아니라 영원토록 살아있는 열정으로 남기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바보 대통령 제16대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님을 맞이하겠습니다.
노무현을 잃은 김제동의 슬픔이 느껴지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